안녕하세요. AREA CODE 이주호입니다. 에어리어 코드의 사전적 의미는 지역번호입니다. 지역번호라는 것은 각각의 지역에 각자 고유의 번호가 있는데요. 저희 Area Code도 동일하게 개인의 삶의 의류부터 시작해서 핸드폰 케이스 등의 다양한 굿즈나 혹은 저희 아티스트들의 앨범 커버나 혹은 앨범 표지 일러스트 등에 있어서 개인의 삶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저희가 스며들 수 있길 바라는 그런 목적에서 네이밍을 하였습니다. 이번 AREA CODE 21FW의 주제는 Life Fixing Boys입니다. 어느 정도의 유행, 밈을 따라가며 그 속에 자신의 개성을 녹여내는 현 20대들은 자신의 삶을 성공으로 바꾸려는 여러가지 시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을 반영하여 20대들의 수요가 많은 sweat 제품들과 동시에 자신만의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의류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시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저희 주제가 조금 크게 담겨져 있는 이 로고 플레이와 더불어서 후드에서 좀 볼 수 없는 이런 스냅적인 디테일과 더불어서 loose하게 떨어지는 이 핏이 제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가장 만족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번 시즌 주제 Life Fixing Boys는 현 20대의 모습을 표현하면서 주로 제 친구들과 제 지인이랑 같이 좀 즐거운 분위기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편안한 제품과 편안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의 행보도 사랑해 주시고 저희 앞으로의 제품에 있어서도 조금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